모든 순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네, 한 주 잘 보내셨나요? 네, 사실 요즘에 뭐 다른 이제 더운 막 폭염으로 막 몸살을 앓는다는 그런 제가 뉴스를 봤어요.
네, 잘 보냈어요.
이태리 쪽이나 그리스 쪽은 뭐 산불도 나고 굉장히 덥다고 해요. 근데 저희가 있는 유럽은 되게 여름 같지 않은 여름인 것 같아요. 그쵸? 제가 어저껜가 그저께 이제 장을 보고 오면서 이렇게 입을 벌려서 숨을 쉬는데 입에서 하얀 김이 나는 거예요. <laughs> 날씨가 너무 추워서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거든요. 그래서 지금 사실 이게 입김인가 싶을 정도로 그래서 제가 몇 번을 막 했는데 계속 나는 거예요, 입김이. 그래서 아, 지금 여름이 여름 같지 않구나 제가 이 생각을 했거든요. 이 쌀쌀한 날씨 가운데서 우리 성도님들 모두 건강 유의하시는 그런 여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순서는 함부르크에 계신 문용자 집사님께서 순서를 준비를 해주셨는데요. 제가 우리 성도님들께 늘 감사하는 게 하나가 있는데, 사실 이렇게 순서를 쓰다가 이렇게 순서를 다 정해, 1년치 순서가 다 정해져 있는데 사실 중간에 이렇게 공백이 생길 때가 있어요. 근데 그 공백이 생길 때 제가 되게 당황스럽더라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순서를 어느 성도님께 맡겨도 그 순서를 늘 감사하게 흔쾌히 수락을 해주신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늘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문용자 집사님께서도 순서를 쓰신 지 얼마 안 되셨는데 좀 지나긴 했지만 그래도 순서를 쓰셨는데 또 제가 순서를 부탁을 드렸는데 너무 흔쾌히 또 알겠습니다라고 수락을 해주셔서 제가 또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감사합니다, 집사님.
네.
그러면 우리 문용자 집사님께서 순서 쓰실 때 각자마다 은혜 받으시는 순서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순서를 쓰긴 써야 하는데 나는 별로 아는 것도 없고 그래서 뭐를 해야 되나 고민을 했거든요. <laughs> 그러다가, 그러다가 저기 전번에 건강에 대해서 저기 민들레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약초. 그래서 그 민들레가 그렇게 좋다고 그래서 이제 거기 했는데 요번에 뭐 할까 생각하다가 전번 주에 함부르크에 저기 간호협회에서 건강 세미나가 있었어요. 그래서 건강 세미나가 있어서 거기 갔더니 이제 건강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정보를 주는데 무슨 정보가 또 있냐면 건강에 대해서 그 저기 에, 맨발로 다니는 거 있잖아요. 요즘 맨발로다가 다니는 게 그렇게 건강하다고 그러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것을 저기 영어로 다는 얼싱이라고 그러는데 맨발의 청춘이죠. 맨발의 청춘. <laughs> 그래서 요즘 한국에서 맨발로 다니는 게 엄청 유행이래요. 그래서 너도 나도 저기 맨발로 다니고 지금 정부에서도 일부러 저기 맨발로 다니도록 저기 황토를 만들어 갖고 저기 맨발로 다니는 그 길을 만들어 준다네요. 경치 좋은 곳에다가. 그래갖고 사람들 너도 나도 저기 다니고 어느 교수님인가 그분은 뭐 어느 산에서 무슨 맨발 이거를 하는데 몇천 명씩 몰려가 갖고 난리래네요. 그래서 뭐 병도 낫고 암 치료도 되고 뭐 당뇨 뭐 고혈압 그런 병도 막 낫는데요. 그래서 막 저기 뭐야 낫는다고 막 어, 저기 그걸 뭐라 그러지? 증거한다 그러나? 그런 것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어떤 한 분이 이제 저기 나와서 자기가 저기 얘기를 하는데 암으로다가 항암 치료를 해갖고 그냥 저기 그냥 몸이 바짝 마르고 음식도 잘 못 먹고 그냥 거의 뼈대만 남았는데 이, 이 맨발로 다닌 거를 계속 해갖고 몇 달을 암이 완전히 났대요. 암도 낫고 지금 입맛이 돌아와갖고 옛날 그 몸에 그 저기 체중도 다시 돌아오고 지금은 너무 힘이 세갖고 요즘은 너무나 좋아갖고 그거를 막 하면서 자기 그 저기 여동생 두 여동생도 그 언니가 그렇게 나은 걸 보고 너무나 놀래갖고 자기 그 사람들도 이제 따라서 맨발로 다닌대요. 요즘 산으로 다. 그래서 그 맨발이 뭐가 좋냐면은 내가 좀 적어놨는데 맨발이 왜 이 맨발로 다니는 게 왜 좋냐면은 음, 맨발로 가면 이 그 땅에 있는 그 음이온이라는 그 전자파가 우리 몸속으로 들어온대요. 그래갖고서는 지압 효과가 있어가지고 음, 염증 원 염증의 원인이 되는 물질도 줄어들고 류마티스 관절염에다 효과가 있고 또 아토피 환자에게도 효과가 엄청 좋다네요.
그래서 그 저기 뭐야, 그 그걸 독일 말로는 frei 저기 그 모든 병의 원인은 활성산소인데 이 활성산소가 독일 말로는 freie Radikal, freie Radikal이라고 그러는데 그거는 우리 몸속에 어디든지 그냥 막 휘짓고 돌아다닌다네요. 그러면서 어디들 가든지 가서 우리 몸에 염증을 만들어 놓는데요. 그래서 존스 홉킨스 대학에서 연구한 거 보면 36,000 종류의 병이 있는데 모든 병이 다 이 방황하는 이 방랑하는 이 free radical, 이 활성산소 때문에 생겨나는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뭔가, 응, 뭐에 좋냐면은 이 맨발로 다니면 만성 통증이 감소되고 또 수면의 질이 효과돼서 잠을 잘 자게 되고 불면증 환자가 치료되고 또 이제 번아웃이 돼갖고 우울증 환자들한테도 기가 살아난대요. 그래서 좋고 또 뭐가 있나? 모든 질병의 원인은 활성산소인데 이 활성산소는 이 전자파가 짝을 잃어버린 방랑하는 그런 물질이라는군요. 그래갖고 음, 그래서 이제 질병 이 뭐라 그러니까 저기 양이온이 아니라 마이너스 전자와 플러스 전자가 있다는데 이 태양에서 보내는 거는 태양은 우리가 없어서는 안 될 거지만 태양에서 보내는 이 전자파는 플러스 전자파래요. 그리고 이 땅에서 올라오는 거는 마이너스 전자파랍니다. 그래서 이 마이너스 전자파가 우리 몸에 들어오면 우리 몸이 다시 기가 솟아나고 다시 건강의 활력을 얻는다. 그래서 질병이 치료된다. 이 마이너스 전자가. 그래서 이 지구 전체가 가장 마이너스 전자가 많은 곳이 지구예요. 지구가 가장 마이너스 전자가 많답니다. 왜냐하면 땅에 있으니까 그렇겠죠. 그리고 이 전자파, 마이너스 전자파가 좋은 것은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마음이 불안할 때는 아주 맨발로다가 저 바닷가 백사장을 걸으면 이 저기 불안한 마음도 해소되고 이 저기 우울증도 해소되고 그런데요. 제일 좋대요. 그런데 저 맨발로 다녀도 아스팔트는 안 되고 효과가 없고 항상 땅이어야 돼요. 땅. 땅이나 자갈밭이나 아니면 이 저기 뭐란가 그거 이 잔디밭 그런 데 거닐고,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시간이 있는 대로 자주 하라 그러는데 우리가 뭐 여기서 어디서 맨발 밟고 다니겠어요? 그러니까는 저기 정원 있는 분들은 아침에 일찍 정원에 나가서 거기서 맨발로다가 걸으라고 그러더라고요. 맨발로다. 그러면 건강에 좋으니까. 그래서 내 생각에는 저기 예를 들면 우리 장장로님은 저기 저거가 있잖아요. 저기 정원 같이 일하는. 그러니까 매일 그쪽에 가서 좀 땅 좀 밟으셨으면 좋겠어. 건강에 많이 활기를 찾으시게. 그래서 이 병은 생체 리듬이 깨지는 게 이것이 질병인데 이 저기 맨발로 다니는 걸 통해서 다시 이 생체 리듬이 다시 정상화되어서 다시 자기 자리로 돌아온답니다. 그리고 혈액이 끈끈하고 딱처럼 이렇게 들러붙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맨발 걷기를 30분만 하면은 혈액이 다시 정상으로 돌아온대요. 다시 원활하게 돌아간대요, 피가. 그리고 혈압이 높은 분들은 혈압 조절도 되고 또 근육 통증도 사라지게 되고 두통도 해소되고 또 호르몬 계통도 자기 자리를 다시 찾아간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전자파가 양이온은 우리 몸에 안 좋은 건데 예를 들면 텔레비전 보면은 텔레비에서 나오는 그 Strahlen 있잖아요. 텔레비에서 나오는 그런 전자파나 아니면 핸디나 컴퓨터에서 하는 전자파 이런 것들이 에, 맨발로 다님으로 인해서 몸에 있는 그 전자파들이 다 청소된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맨발로 좀 다녀야겠네요. 나는 맨발 다니는 걸 엄청 싫어했는데 그래서 저기 뭐야 백사장에 가도 물 묻을까 봐서 항상 신발 신고 그냥 그 가만 살짝살짝 다녔는데 이거를 듣고 나서 이제 맨발로다가 바닷가에 오면 맨발로다가 무조건 물에 들어가 첨벙첨벙 하면서 들어가서 해야겠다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시간 나는 대로 잠깐이라도 이 맨발 걷기를 하라고 해요. 예? 그러면 자연 치유력이 회복이 되고 자연 치유력이 상승돼서 성인병이 개선되고 치유 효과가 좋아진답니다. 그리고 당뇨병이 치료되고 고혈압 환자는 혈압이 내려가고 저혈압 환자는 혈압이 상승되고 면역력이 증가되고 암 환자는 세포가 재생되는 재생 능력이 증진된대요. 그리고 뇌세포가 보호되고 뇌세포가 다시 살아나고 치매 환자들은 <clears throat> 치료 안 된다는 그런 말을 옛날에 했는데 치매 환자도 치료가 된대요. 이거를 하면. 물론 하루아침에 금방 되지 않겠지요. 계속 이렇게 이거를 계속 습관적으로 해나가야 되겠죠. 그리고 파킨슨 환자도 치료되고 <clears throat> 또 파킨슨 환자도 이거를 하면은 침 맞는 효과가 있대요. 자극을 준대요. 그래갖고 치료되고 또 소화력도 증진되고 또 뭐가 있나. 또 이제 피가 끈적끈적한 사람은 이 맨발로 다니면은 이 음이온이 우리 몸에 들어오기 때문에 아스피린 효과가 있어갖고 아스피린을 안 먹어도 용혈 작용에 대해서 피가 잘 돌아간답니다. 그리고 변비 치료에도 좋고 음이온이 이거 자극을 하기 때문에 변비 치료에 좋고 또 연대, 연골, 건 그런 것이 강화되어서 탄탄한 근육을 갖게 돼요. 그리고 체지방이 분해되어서 다이어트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뇌 근육이 강화되고 또 그러니까 우리가 일광욕도 자주 하고 물론 몇 시간 동안 일광욕 하는 건 안 좋겠지만 잠깐 잠깐 햇빛 나면 일광욕도 하고 맨발로 자주 자주 걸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여기 이거 보니까. 그리고 또 거기 뭘 했더라. 그 간호협회에서 하는 그분 말은 들으니까 또 뭐가 좋냐면 저기 gymnastic 체조를 하래요. 저기 물론 저기 뭐 어디 이런 어디 가서 돈 주고 하는 거 아니라도 집에서라도 체조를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예를 들면 그분 그 강의하시는 분은 그러더라고. 자기는 베란다에서 매일 300번씩 줄넘기를 한대요. <laughs> 그러면서 우리 보고 할 수 있으면 줄넘기도 하고 또 이 발꿈치를 계속 드는 운동도 계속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한 100번씩. 그러면 모든 우리의 건강의 기능이 좋아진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또 뭐가 있나? 또, 민들레. 민들레가 그렇게 좋다잖아요. 그래서 내가 민들레 근데 우리 동네 가니까 뭐 개만 다니고 그래갖고 별로 그래갖고서는 어, 전번 주에 가니까 터키집에 가니까 민들레가 있더라고요. 근데 민들레가 이태리에서 오는데 그거 재배된 민들레인데 대파만치 엄청 길고 커요. 그래서 그거를 사다가 민들레로다 김치를 한번 만들었어요. 근데 얼마나 맛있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기대가 돼요. 얼마나 맛있는지. 물론 그 저기 약효과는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약효과는 오히려 저기 들에서 나는 조그만 민들레가 오히려 효과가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민들레는 뿌리에서 꽃까지 다 좋대잖아요. 근데 이 뿌리에서 이렇게 자르면 뿌리에서 나오는 그 하얀 가루 있잖아요. 하얀 물. 그거는 우리 피부병 치료에도 그렇게 좋대요. 사마귀 난 것도 음, 저기 바르면은 없어지고 아무튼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또 뭐를 들었나 내가. 응. 아기똥 아기 아기똥풀이라는 저기 약초가 있는데 전번 주에 저기 친구들이랑 모여서 아기똥풀에서 얘기를 하겠고 그 친구 집 이렇게 주변에 도니까 아기똥풀이 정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기똥풀이 그렇게 또 피부에 좋대요. 모든 피부에. 그래서 그거를 또 저기 뭐야 꺾어가지고 이렇게 그, 그 줄기를 꺾으니까 거기서 노란 물이 나오는데 이 노란 물이 우리 피부에 바르면 피부병에도 좋아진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참고하세요. 우리 현대는 병이 나면은 무조건 병원에 가거나 아니면 약방에 가서 약 사다 먹는 게 우리 현대인인데 우리가 이런 것도 참고해서 병을 미리미리 예방했으면 좋겠어요. 예방하고 자연치료약도 이용하고. 네. 그리고 또 뭐 말할 거 있나? 네, 그런 거, 그거 같네요. 예.
네, 집사님 감사합니다.
네,
제가 집사님이 말씀하신 거를 이제 다 적어봤는데요. <laughs> 너무 양이 많아서 또 오늘도 저희가 또 알 수 있는 그런 건강 지식을 함께 나눠주셔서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제가 대충 적어봤는데 진짜 많아요.
하여튼, 집사님, 맨발의 청춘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요즘 들어보니까. 맨발의 청춘.
아, 맨발의 청춘.
그러니까 맨발로 다니면 젊어지고 병도 낫고 활기가 다시 돌아온다니까 우리도 한번 해봐야죠.
<laughs> 네. 네, 맞아요. 전에 제가 한국 선교에서 그 맨발로 걷기 그 프로그램 한번 동영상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혹시 기억나시나요, 성도님들? 그 한국에서 맨발 걷기 무슨 열풍 같은 게 있나 봐요. 그래서 이제 전교에서 그렇게 맨발로 걷는 그런 이제 프로그램으로 해서 약간 전도 방식으로 한다고 해요.
예, 있어요.
근데 집사님 말씀을 드리니까 사실 저희가 신발을 계속 신고 생활을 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맨발로 걷는 게 얼마나 중요하고 또 건강에 이로운지 또 오늘 한번 더 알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 발에 저희 그런 장기가 다 압축되어 있는 곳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 발을 이렇게 또 자극을 해서 또 건강하게 또 건강 유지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집사님 말씀을 드리면서 예전에 되게 오래전에 봤던 다큐멘터리가 생각이 났어요. 그 일본의 어떤 초등학교인데 그 학교에서는 사계절 내내 아침 학교를 오면 맨발로 그 밖에 나가서 운동장을 한 30분에서 1시간을 걷는다고 해요.
음,
그게 뭐 여름이 됐던 겨울이 됐던 계절 상관없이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렇게 하고 나서 한 1년 후에 조사를 해봤더니 아이들이 아토피도 되게 많이 없어졌고 감기 환자가 되게 많이 줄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 학교에만의 그런 약간 그런 하는 일상생활처럼 모든 전 그 학년이 나와서 맨발로 걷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집사님들도 우리 교우님들도 어, 나가서 정말 맨발로 걸을 수 있는 그런 곳에 가셔서 맨발로 또 걸으셔서 또 건강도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오늘 문용자 집사님 순서 너무 감사하고요.
음.
또 다음에 제가 순서를 또 맡겨 드릴 때 또 유익한 순서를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고요. 우리 목사님께서 나와주셔서 기도로 마치는 기도로 모두 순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또 귀한 이 자연 치유의 또 방법을 알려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선물로 주신 이 천연계를 우리가 정말 사랑하면서 그 안에서 또 우리의 몸이 회복되고 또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러한 또 비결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우리가 또 그러한 주님의 방법들을 우리 삶에 실천할 수 있는 또 믿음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자연 속에서 치유가 되는 기적을 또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울러서 또 우리 오늘 이 시간 귀한 순서를 써주신 우리 문용자 집사님의 삶과 그 가정의 축복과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고 함부르크에서 또 이렇게 신앙을 하시며 살아가실 때에 또 하나님 언제나 놓지 않고 살아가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때에 함께 만나서 또 기쁨으로 교제할 수 있는 시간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그 가정에 선물로 주신 자녀들과 손자들, 손녀들 하나님 은혜를 더하시고 또 하나님 안에서 건강하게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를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안녕하세요. 교회 소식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 프랑크푸르트 한인교회를 우리가 이렇게 방문해 주신 우리 모든 분들, 하늘가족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온라인 각처에서 우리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번에 우리가 교회 소식 특별히 알리는 것은 감사의 소식을 전하려고 합니다. 박병규 청년의 그 취업 비자가 지난 후에 나왔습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이 불철주야로 기도해 주신 덕분에 좋은 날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청년의 앞날을 위해서 더욱 기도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더욱더 우리가 감사할 소식 전하실 분이 계시다면은 우리 교회 소식에 우리 목사님을 위해서 목사님에게 알려주시면은 그것을 함께 기뻐하겠습니다. 서로 우리 성도 간에 기쁜 소식이 있으면은 서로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7월 정기 직원회가 있습니다. 7월 30일입니다. 일요일입니다. 여러분, 일요일 저녁에 7시에 줌 온라인으로 우리가 교회에 직원회가 있사오니 함께 참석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8월 월삭 기도회는 8월 6일에 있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고 꼭 참석해 주시고 아침 6시 반입니다. 장소는 우리가 늘 모이던 곳에서 우리가 월삭 기도하에 있사오니 여러분들 함께 참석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교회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기 있네. 다음 순서가 있네요. 제가 <laughs> 이걸 빠져버렸네. 꼭 해야 되는데 금요일 예배가 있습니다. 기도회는 이명열 집사 해주시고 목사님께서 설교해 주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주 순서에 안식일학교 인도는 이수호 교장 선생님과 기도는 박예린 청년입니다. 순서는 특순, 쉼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설교 예배에는 인도에는 이주영 집사님께서 해주시고 기도는 제가 하고 그 다음에 설교 우리 목사님 해주겠습니다. 그 외에 다른 순서에 대한 이런 소식은 없죠? 제가 깜빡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 소식 마치겠습니다.
준비 참여하시고 예배 준비하시겠습니다. 찬미가 636장 나 어느 곳에 있든지입니다.